전세 사기 모르면 당합니다. 오늘 내용 끝까지 보시면 전세 사기 당할 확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혜로운 투자 부동산 위즈입니다. 요즘 부동산에 방문하다 보면 월세 매물을 찾기가 정말 힘듭니다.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전세 사기가 이슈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전세 계약을 피하고 있다는 점, 두 번째는 금리가 높아져서 대출 이자가 늘어나 월세보다 비싸지는 상황이 되면서 더 이상 전세의 메리트가 없어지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뉴스에서 보면 전세 사기와 관련된 소식들이 정말 많습니다. 직장인 커뮤니티 블라인드에서도 뜨겁게 다뤄지고 있는데요. 전세 사기는 도대체 왜 당하는 걸까요? 전세 사기에도 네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집 하나를 가지고 여러 세입자와 계약하는 경우입니다. 이 케이스는 전세계약을 공인중개사 도움 없이 진행할 경우 많이 발생하는데요. 계약할 집에 누가 살고 있는지 알기 위해서는 주민등록 전입세대 열람을 신청하면 되는데, 전세계약 전에는 집주인의 동의가 있어야만 열람이 가능합니다. 이 말은 집주인이 허락을 안 해주면 세입자 입장에서는 계약할 집에 누가 사는지 모른다는 것이기도 하는데요. 이걸 이용해서 여러 세입자에게 동일한 집의 계약을 체결해 전세금을 가로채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깡통 전세를 계약하는 경우입니다. 깡통 전세는 전세가와 매매가가 가격이 비슷한 매물을 말하는데요. 집주인이 매매가보다 더 비싸게 전세계약을 맺은 후 해당 매물 명의를 전세금을 돌려줄 만한 경제력이 없는 사람에게 넘기는 것을 말합니다. 세입자는 보증금을 돌려받을 길이 없으니 경매에서 해당 주택을 낙찰받기도 합니다. 세 번째 케이스는 대리인이 이중계약하는 경우입니다. 부동산 계약은 집주인과 세입자가 직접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개인적인 사정이 있을 경우 대리인이 계약을 진행할 수 있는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대리인이 집주인에게 월세 계약을 하겠다고 말하고 세입자에게는 전세 계약을 맺은 후 전세 보증금을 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집주인 입장에서는 세입자가 월세로 사는 줄 알았는데 그 세입자는 또 다른 세입자와 전세 계약을 맺고 이 전세금을 가로채는 것이죠. 보통 중개업자들이 중간에서 집주인과 세입자를 속여 발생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네 번째는 신탁 사기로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여기서 신탁이란 부동산 재산을 전문가에 맡겨 관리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집주인은 신탁으로 주택담보대출을 받기도 하고 전문가에게 관리를 맡겨 수익을 내기도 합니다. 만약 신탁으로 대출을 받게 되면 이 집은 신탁 등기가 되고 소유권은 신탁회사에서 가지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신탁회사의 동의 없이 집주인과 부동산 계약을 하게 된다면 계약이 무효로 취급될 수 있습니다. 원래 집주인이 신탁회사의 허락 없이 살게 된 것이기 때문에 이건 불법 점유가 되고 나가라고 해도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전세 사기를 보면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부동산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 예를 들면 사회초년생이나 학생들은 쉽게 당할 확률이 높은데요. 정부에서는 저- 이런 전세 사기를 막기 위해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첫 번째로 안심전세 앱을 출시를 했습니다.
전세 사기가 일어나는 핵심적인 이유는 임차인과 임대인 사이에 정보의 비대칭 때문이라고 봤는데요. 전세계약을 할 때 집주인 입장에서는 세입자의 빚, 체납 내역을 모두 확인할 수 있지만 세입자는 집주인의 자산 사정을 알 수 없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가진단 안심전세 앱을 출시해 집주인이 임대보증보험에 가입했는지, 전세 사기 이력이 있는지, 세입자가 들어가려는 집의 적정 전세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기를 당했을 경우 계약을 무효로 만드는 특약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집주인과 세입자가 전세계약을 한 뒤에는 세입자는 계약한 집에 대해 전입신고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사 당일에 전입신고를 한다 하더라도 다음날 영 시부터 효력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시간 동안에는 세입자가 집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기 어려운 상태에 놓이게 되는데요. 이 허점을 노려 전세계약을 하자마자 그날 담보대출을 받아 저당권을 설정하거나 집을 팔아버리는 집주인들이 있습니다. 이러면 전입신고가 완료되기 전에 선순위 대출이 생기면서 추후 집이 경매로 넘어갔을 때 보증금을 제대로 돌려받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선순위 대출은 주택담보대출 등에서 담보 물건을 대상으로 맨 처음 해주는 대출입니다. 담보 설정을 한 뒤에 집이 매매가 되거나 경매에 넘어가면 돈을 빌려준 쪽이 가장 먼저 돈을 받을 권리를 갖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 대비해 계약서에 세입자가 전입신고를 하고 집에 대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을 때까지 집주인은 집을 매매하거나 근저당권을 설정하지 않는다는 특약을 넣도록 하는 것입니다. 금융권에서 주택담보대출 신청이 들어왔을 때 확정일자 현황을 확인하고 전세보증금을 감안하도록 은행과 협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최우선 변제금액을 높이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최우선 변제금액이란 대출받은 집이 경매로 넘어갔을 때 보증금 중 일정 금액을 가장 먼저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서울은 오천만 원, 수도권 과밀 억제지역은 사천삼백만 원, 광역시는 이천삼백만 원, 그 밖의 지역은 이천만 원으로 되어 있는데 법무부와 함께 관련 법을 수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올해 기준으로 최우선 변제금액은 모두 오백만 원씩 상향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로 전세 사기 처벌 대책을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전세 사기는 범인을 잡아도 처벌을 주기가 어렵습니다. 사기죄가 성립이 되지 않기 때문에 형사 고소를 할 수가 없고 민사재판에서 이겼더라도 집주인이 잠적을 하면 받을 방법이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정부가 나서서 떼인 돈을 받아주는 추심반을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전세 사기에 연루된 중개사도 처벌할 수 있도록 법을 바꿀 예정이고요. 지금까지 정부에서 내놓은 다섯 가지 대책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전세 계약을 할 때 주의하셔야 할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계약은 집주인과 직접 하는 겁니다. 만약 대리인과 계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위임장, 인감증명서, 대리인 신분증 같은 서류를 꼼꼼히 살펴야 합니다. 계약 체결 전에는 집주인에게 직접 전화해서 계약 내용이 일치하는지 확인하고 보증금은 반드시 집주인의 명의로 된 계좌에 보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전세가와 매매가가 비슷한 매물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갭 투자를 목적으로 진행한다면 주택의 빚이 얼마나 있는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이는 등기부등본의 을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계약할 집이 신탁회사 소유인지 집주인 소유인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이는 등기부등본의 갑구를 확인하면 되는데요. 갑구에 신탁계약 내역이 적혀 있다면 이 매물의 진짜 주인은 집주인이 아니라 신탁회사입니다. 신탁계약이 있는데 전세계약엔 문제가 없다고 주장한다면 신탁 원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신탁에 대해 전반적인 내용이 담겨있는 서류인데요. 이 서류를 확인하면 부동산 임대 권한이 누구에게 있는지, 신탁된 부동산을 담보로 한 대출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신탁 원부는 등기소에서 직접 발급해야 하고 실제로 발급받아도 권리관계를 파악하는 일이 복잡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안전한 전세 계약을 원하신다면 되도록이면 집주인 소유인 곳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으로 전세 사기가 왜 발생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지혜로운 투자 부동산 위즈였습니다.